윤석열 정부에서 공정과 상식이 실종되었습니다. 224대 0. 지난 대선 이후 벌어진 검찰과 경찰의 압수수색 성적표입니다. 3월 9일 이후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압수수색은 모두 224차례 진행됐는데 대통령 본인과 부인, 장모의 불법행위, 이른바 본부장과 관련된 사건에 대한 압수수색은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언론 보도를 찾은 것으로만 이 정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 공정과 상식을 입에 달고 다녔지만 전혀 공정하지도 않고 전혀 상식적이지도 않습니다. 정진석 비상대책위원장이 어제 일본은 조선왕조와 전쟁을 한 적이 없다는 글을 자신의 SNS에 올렸습니다. 전형적인 식민사관입니다. 집권여당의 대표가 이완용과 같은 친일파나 할 법한 주장을 하니 눈과 귀가 의심스럽습니다. 오죽하면 같은 당 안에서도 사퇴하라고 이야기가 나왔겠습니까? 과거 민주당 정부 당시 진행했던 연합훈련과 이번 훈련은 성격이 다릅니다. 노무현 정부에서는 군대가 아닌 해경과 일본의 해상청의 합동훈련이었고, 문재인 정부 시절 한미일 훈련은 북한 미사일 탐지 능력과 대잠 능력 향상을 위해 미군과 우리 군이 중심이 되고 일본이 협력하는 순수 대북 억지 훈련이었습니다. 훈련 장소도 주로 하와이 근해, 제주도 남방지역 등 한반도와 먼 바다에서 이루어졌고, 특히 2016년 11월부터 올해 4월까지 열린 한미일 미사일 경보 훈련은 각국 해역에서 별도로 진행된 네트워크 훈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동해에 모여서 실시했습니다. 훈련 목적에서도 한국과 일본은 동상이몽입니다. 일본 해상자위대는 이번 훈련에 대해 자유롭고 열린 인도 태평양의 실현을 위해 일본 해에서 훈련을 벌인다고 밝혔습니다. 즉 북한 잠수함 위협에 대응하기로 한 2017년도 합의와 달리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목적을 일본이 사실상 인정한 것입니다. 결국 이번 한미일 합동군사훈련은 독도 인근에서 일본 해상자위대가 전범의 상징 욱일기를 달고 누비는 것을 허용한 꼴이자 유사시 한반도 상륙을 노리고 보통 국가화를 도모하는 일본 극우 세력의 염원에 힘을 실어주는 격입니다. 대선 당시 TV 토론에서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유사시 자위대가 한반도에 들어올 수 있을 것이라는 취지의 발언을 하더니 실제 그 일이 현실이 되지는 않을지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일본 자위대를 정식 군대로 인정하는 것도 자위대가 한반도에 들어오는 것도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정부가 지금과 같이 철학도 없이 끌려다닌다면 주도권을 잃고 한미일 삼각 군사동맹으로 휩쓸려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안보는 냉정해야 합니다. 국익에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최우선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국방력 세계 6위이자 강력한 한미동맹을 자랑하는 대한민국이 뭐가 아쉬워서 과거사에 대한 반성도 없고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며 경제 침탈을 자행하고 유사시에 한반도 진출을 노리는 일본 자위대의 손까지 빌려야 한다는 말입니까? 무능한 정부의 안일한 오판은 나라의 미래와 국민의 운명을 천길 만길 낭떠러지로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정부는 자중하고 정진석 비대위원장은 망언에 대해서 즉시 국민께 사과하기를 촉구합니다.